네, 오늘은 퍼스트 오더 더 타이파이터 승무원을 할게요. 개봉. 일단은 이게 대체 다 들어가 있어. 하나만 넣어줬지. 소리 사네. 카드 있고요. 여기는 1100밖에 안 돼. 이 글씨 보여드릴게요.
그건 지금이랑 안 맞는 얘기잖아. 이제 말 좀 들어라. 나중에 병 걸려서 고생할까봐 비싼 돈 들여서 주사 맞춰주러 온 거잖아.
1100 보이죠? 칼 사용할 가위보다 칼이 더 잘 잘려서 살 건데 다른 사람 사용할 때 조심하세요.
난 신짱구예요. 양념치킨을 좋아해요.
누나도 양념치킨 좋아하는데.
오, 양념치킨 파티 어때요?
저 오늘 예방접종하러 왔니?
한번
좋지만 전기고기나 파닭도 좋아요. 속이 꼬마요?
이런 거 만드는 걸로는요. 이거, 그거, 이거,
누나랑 양념치킨 안 먹을
이거, 이거 들어가 있어요. 한번 조립해 볼게요.
강호수님의 마가렛하고 번영자님의 엘리자베스 안으로 들어와 주시겠어요?
오, 이름이 있어 보이네요. 거기에 비하면 흰둥이 너무 없어 보인다. 아, 내가 흰둥이라고 지었지 참. 이야, 이름이 참 깔끔하다.
엄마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좀 잘 안 잡혀도
네. 자, 여기요.
품질은 되게 좋네요. 근데 살짝 눈 쌍꺼풀 그게 좀
흰둥이 엘리자베스인 거니?
예.
잘 안 껴지네요.
인형은 없네요.
그야 당연하지. 그건 강아지 장난감이야.
아, 드디어 꼈어요. 하루에 동영상 3개씩 올리는 거예요. 최소 2개.
너도 저렇게 비싼 거 먹고 싶지?
이제 2개 남았어요.
만약 기적이 일어나서 아빠가 복권에 당첨되면 저런 거 다 줄게.
짱구 저 녀석은 왜 쓸데없는 소리만 하는 거야?
꽤 괜찮게 나왔네요. 근데 승무원이 총을 들고 있나요?
예방주사 마치기 전에 시선 체험부터 먼저 해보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흰둥아, 들어가자.
와, 수영장이다. 럭셔리하다. 럭셔리? 혹시 럭셔리 말하는 거야?
아씨, 잠시만요.
그렇게도 말하죠. 어? 너도 수영하고 싶어?
네, 잘 안 켜지네요. 네, 잘 안 켜져.
잘하겠지.
네.
배꼽 굵게 나온다.
이제 그만 마칠게요. 한번 껴보고 끝낼게요.
우와, 맛있다. 운동 후엔 케이크가 최고지.
네.
저는 체육관 당연하죠. 다리
네, 이제 잘 잡혔죠? 끝!